한양제일에 찾아온 소식. 십자가의 사랑을 바라보며 주님의 고난을 마음 가운데 새겨보는 오늘 종려주일입니다. 함께 인사할까요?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합시다. 우리는 먼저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합니다. 주님과 친밀히 교제하는 사순절 말씀 묵상 오화묵이 사순절 기간 동안 이루어집니다. 유튜브 영상을 통해 말씀을 묵상하시고 소감 및 출석 체크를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난주간 저녁 집회 겟세마네 기도회가 사월 십육일 수요일부터 십팔일 금요일까지 오후 여덟 시 이곳 본당에서 이루어집니다. 사월 십육일 수요 예배는 고난주간 저녁 집회로 드려지며 목요일 저녁 집회에는 성찬식이 이루어집니다. 부활절 세례의식이 사월 이십일 주일 삼 부 예배 시 이곳 본당에서 이루어집니다. 바이블 아카데미 분반 수업이 오늘 오후 두 시에 각 분반 장소에서 이루어집니다. 사월 바이블 아카데미 특강이 사월 이십일 주일 오후 두 시 이곳 본당에서 이루어집니다. 특강은 오준섭 선교사님께서 강의해 주십니다. 은빛 여행이 사월 이십구일 화요일 오전 열 시 강원도 원주 소금산 그랜드밸리에서 있습니다. 산불로 인해 피해를 입은 이들을 위해 지난주 드려진 주정헌금 이백사십삼만 천 원을 굿네이버스를 통해 전달하였습니다. 오늘도 십자가를 통한 구원의 소망이 여러분들 삶에 가득 넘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한양제일에 찾아온 소식.